아, 이게 다 뭐야. 아, 지난번에 BMW에서 온 거라고? 지난번에 캠핑한 거? 아, 대박. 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오늘은 BMW에서 보내온 라이프스타일 제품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게 다 선물이에요? 돈을 가져간다고? 아, 실망이네. 아니, 이게 BMW 정도 되면 이거 그냥 주셔도 되지 않나? 아, <laughs> 자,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 일단 한번 볼게요. 이게 뭐가 있는지. BMW가 장사를 잘하네. 이게 일단 보고 나면은 이거 내가 내 돈 내고 사야 될 거 아니야. 그러려고 지금 보내주신 것 같아요. BMW가 비와이디 캠페인이라는 걸 하는데, 아니 이 캠페인 이름을 왜 비와이디라고 했어? 아무튼 중국에 비와이디라는 자동차 회사 있는데 굳이 비와이디라고 하는 것도 참 희한하네. 이게 뭐냐면 기존에 있었던 라이프스타일 거의 다 이십 퍼센트 할인해 주는 거예요.
라이프스타일이 뭔가요?
아, 라이프스타일 자체가 뭔지 모르시겠구나. 쉽게 말해서 그냥 생활용품이죠. 근데 BMW의 아이덴티티가 거기 담겨 있다라는 거죠. 더 스타일리시하고 더 멋지고 약간 프리미엄인 거. 자동차를 탈 때가 아니라 이 오너들이 평소에 어디 다니거나 할 때 그냥 평상시에 쓰는 거, 그런 걸 라이프스타일이라고 합니다. 라이프스타일 제품들 이십 퍼센트 할인, 그리고 오리지널 액세서리 이십 퍼센트 할인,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자동차에 붙는 거, 튜닝 머플러, 스포일러 이런 것들이 다 오리지널 액세서리. BMW의 팬이라면 이 정도는 다 사고 싶어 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물건들로 채워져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살 수 있는 건지 한번 볼까요? 여기가 온라인 홈페이지인데요. 카탈로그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온라인에서 살 수가 없네. BMW 전시장, 서비스 센터 이런 데서만 구입이 가능한데 이걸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뭐 여기 가격은 그래도 적어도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가격 보고 마음에 들면 서비스 센터나 BMW 센터 한번 방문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어쨌든 온갖 것들을 보내주셨는데요. 먼저 눈에 띄는 건 이겁니다. <laughs> 괜찮죠? 괜찮아 보이죠?
어, 갖고 싶어요.
갖고 싶어요. 바로 딱 땡겨.
네.
<laughs> 아, 진짜 예쁘긴 해. 제가 하기엔 좀 주책이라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게 애플 워치 스트랩이에요. 갤럭시 워치는 안 되고요. <laughs> BMW가 원래 애플하고 좀 친해요. 이 애플 디지털 키도 지금까지는 BMW에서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쓰는 스트랩은 이겁니다. 이거 뭐 밀레니엄 루프라 그러나? 자석으로 된 그런 건데 십이만 원이에요. 근데 요거는 지금 육만 원입니다. <laughs> 할인해서. 되게 스포티해 보이고 괜찮죠?
엄청 영해지셨네요.
어, 영, 되게 영한, 영한 스타일의. 오, 괜찮은데? 하나 사야 되겠는데? 근데 저는 아무래도 좀 가죽이 좋은 것 같아. 야, 요게 두 개 있으니까 되게 촌스러울 수 있는데 요걸 딱 찼을 때는 그렇지 않아요. 음, 어차피 한쪽 면만 보이기 때문에 나도 BMW 오너로서의 자부심을 느끼고 상대방도 알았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죠?
줄 하나로 느낌이 확실히 많이 달라요.
어, 완전히 다른 시계를 차는 BMW 직원들이 이 라이프스타일 제품들을 다 사서 하나씩 갖고 있다 그래요. 라이프스타일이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가격도 BMW인데 육만 원? 뭐 이거는 지금 팔만 오천 원? 왜 그렇게 싸지? 가죽인데? 진짜 가죽인가? Genuine leather라고 써있어. 보통 진짜 가죽에 진짜 가죽이라고 써있네. 요거는 저도 하나 사는 걸로 하고요. 요런 거는 사실 모자가 잘 어울리는 사람은 따로 있지 않나? 안 들어. 안 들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괜찮죠?
괜찮은데요?
괜찮, 괜찮다니까? 딱 영해지고 딱 이렇게 이러고 매주면 이렇게
거의 스쿨룩 수준인데.
이렇게 딱 되잖아요.
약간 이십 대 에이스 느낌.
힙하게 딱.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내가 하면 조금 안 어울리는데 저기 마침 차박사 형님 놀러 오셨으니까 차박사 형님한테 한번 잠시
음, 뭐예요? 이게 뭐지? 와!
한번 써봐요.
아, 비엠더블유인가요?
한번 써봐요. 한번 이것도 한번 들어봐요.
아, 뭐 말할 게 있나요? 어울리죠.
야, 이게 확실히 그 확실히 폐환월이구나, 폐환월.
<laughs> BMW.
야. 아, 역시 젊은 사람이 하니까 어울리네. 요게 요번에 나온 우산이 아닐 텐데 요번에 나온 우산이 더 예쁘던데, 지난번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게 더 예뻐요. 요거는 지금 M 우산 누르면 접히는 거까지 되죠. 오토매틱. <laughs> 아, 우산이 이만 육천 원이야? 오토매틱인데? 그러면 사실 괜찮은 거죠. 엠 원이네, 엠 원.
엠원은 칩셋 아닌가요?
네, 애플 엠 원 아니고. 어이, 좋은데? 예쁘지?
원엠 아닌가요?
원 엠은 일 시리즈 M 쿠페잖아요. 이게 엠 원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나서 엠 원이란 이름을 딱 비워놓은 거예요. 그 이후로는 엠 원이란 이름을 쓸 수가 없어. 그래서 그 엠 원에 해당되는 차가 일 엠이라고 나왔죠. 일 시리즈 M 쿠페 이렇게 나왔어요. 액세서리에는 사실 타이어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잖아요. 타이어는 소모품이니까 그 타이어도 요번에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오리지널 타이어를 타이어도 십 퍼센트, 장착 공임도 십 퍼센트 할인해 줍니다. 오리지널 타이어는 타이어에 별표 있는 거예요. 누가 그러시더라고. 내가 별표 있으면 BMW 오이 타이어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게 아니고 런플랫이란 뜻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계세요. 네, 그거 아니에요. 비엠더블유의 공식으로 납품되는 타이어는 거의 다 런플랫이에요. 런플랫 아닌 타이어가 별로 없어. 그러다 보니까 BMW 타이어는 런플랫, 이런 공식 같은 게 생긴 것 같은데 별표는 절대로 런플랫 표시가 아니에요. BMW 오리지널 타이어다 이 뜻이에요. 다른 타이어보다 아마 조금 더 비싸다고 생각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요번에 십 퍼센트 할인 이렇게 되면은 아마 가격이 시중에서 싸는 것보다 조금 더 싸거나 대등하거나 뭐 이 정도 될 것 같네요. 어쨌든 센터에서 사서 더 비싸다는 그런 생각은 조금 바꿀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혜택이 또 있나? 혜택 또 있네요. 루프 박스를 구입하면 루프 박스에 도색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치, 루프 박스 도색 돼 있어야지. 이 차 색깔하고 맞도록 루프 박스 도색을 해준다고 하고요. 사실 저희가 노란색으로 도색해서 이게 다 노란색으로 되는 거 아니냐 싶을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정말 원하는 색으로 다 돼요. 그래서 이거 정말 괜찮은 것 같고요. 루프 컬러는 어쨌든 좀 튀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캠핑이나 이런 여가를 즐기는 자동차, 즐기는 사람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뭔가 럭셔리한 느낌이 오히려 더 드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저희 영상 보셨죠? 저희 캠핑용품, 체어, 테이블 뭐 이런 거 다 집어넣고 그리고 한참 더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오리지널 액세서리나 오리지널 라이프스타일 이백만 원 이상 구입하면 캠핑용품 삼 종 세트를 준다고 합니다. 백만 원 이상 구매하면 인디언 행어를 주고. 요거 뭔지 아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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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죠? 충전식이어서 이게 좋고, 이렇게 아코디언처럼 이렇게 펴지고, 펴서 켜면 여기 이렇게 ambient light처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주변이 은은하게 밝아지는 거죠. 테이블에서 이렇게 조절도 되고 좋죠.
최대 밝기로 하면 광량도 되게 세더라고요.
광량도 네, 이렇게 조절되고 잘 만든 것 같아. 요거하고 테이블하고 의자하고 이런 것들을 이번에 준다고 하는데, 이게 밖에다가 폈어요?
저희가 그래서 네, 밖에 미리 펴놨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한번 나가보죠. 아시겠지만 저희 모카 사무실이 좀 좋아요. 모카 사무실 좀 예쁘게 꾸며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테라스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건물주님이 정말 대단하신 분이셔서, 그리고 모카 구독자님이셔서 저희 모카에 또 특별하게 또 할인 혜택도 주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건물에 저희가 입주하게 됐거든요. 딱 봐도 예쁘잖아요, 그죠? 여기에 이제 펼쳐놓고 앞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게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뭐야? 오, 이렇게 무슨 이민관이야? 이야, 진짜 크다. 지난번에 저희가 그 힐링 캠프 찍었던 분위기, 조립도 쉽고 뭔가 이렇게 이용해도 좀 편리한, 아, 좋구나. 모카컵으로 커피를 마시면서, 드립 커피를 마시면서
Don't even worry about it.
일단 뭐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그리고 액세서리나 뭐 이런 것들 이백만 원 이상 구입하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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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두 개 이렇게 세트로 세 가지를 준다 라는 거고요. 백만 원 이상 사면 인디언 행어를 준다 그래요. 캠핑하다 보면 이렇게 컵 같은 거 놓을 데도 없잖아. 그런 것들 필요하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젓가락이나 뭐 이런 것들도 다 놔야 되니까, 이런 거 뭐 자잘한 것들 뭘 놓으려면 바닥에 내려놓을 수가 없으니까 어쨌든 이런 인디언 행어도 필요합니다. 아유, 좋구나. 이게 의자에 높이 조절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 아, 모르겠다. 난 여기서 잘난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전 좀 잘래. 아, 좋구나.